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오늘은 사랑이가 앞이 안 보이는 타워를 해볼 겁니다. 와!
유후! 앞이 안 보이는 타워. 지금 안개가 가득 찼어요, 타워에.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타워가 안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머. 자, 앞이 안 보이는데 잘 올라갈 수 있을까요?
사랑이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출발! 갑니다!
출발! 오!
자, 지금 또 많은 친구들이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벌써부터 이렇게 안개가 끼네요, 끼네요.
아, 안개가 끼네요, 끼네요. 아, 사실 점프맵 올라갈 때 잘 보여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안 보이면 앞이 안 보여서 떨어질 수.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스테이지 타워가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그니까요. 아, 스테이지 타워가 참 좋았는데.
자, 한번 오늘은요, 안 보이는 타워 안개 때문에 가려있죠.
<laughs> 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앞에 친구들이 엄청 많이 나가고 있고요.
어, 상당히 많네요, 지금.
제 뒤에도 친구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자, 지금 많이들 올라오고 있는데요. 과연 끝까지 정상까지 올라갈까요?
네. 저 순간 일로 갈 뻔했어요. 안개 때문에 순간 놀라서 떨어져, 떨어져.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집니다. 아, 지금 날씨가 상당히 안 좋, 안 좋습니다, 지금. 오!
어! 오, 위에, 위에 안개까지 있어가지고, 어, 어, 점프할 때마다 확실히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앞이 안 보여요. 네. 아래 안개도 있고 위에 안개도 있습니다, 여러분.
완전 안 보여서 총체적 난국이에요.
자, 이렇게 앞에 가는 친구를 또 잘 따라가면 됩니다.
<clears throat> 맞아요.
네. 아, 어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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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심, 조심, 조심.
어, 회오리는 특히 더 안 보이겠죠?
자, 회오리 몇 개입니까? 아, 야, 하나짜리는 그냥 눈 감고도 하겠다. 어우!
눈 감고 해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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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눈 감지 마.
<laughs> 눈 감고 해볼까요?
눈 감지 말고 올라갑니다, 여러분.
깜짝이야.
자, 여기 조심, 조심. 한 칸씩.
이게 친구들이 오히려 많으면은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헷갈리면 떨어질 수가 있어서
자, 치, 오오오! 아, 이 친구 또 떨어졌어요. 그렇죠. 아하. 자, 이렇게 좀 서두르면 안 됩니다.
사랑이가 꿀팁을 드리자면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다가 친구들 가고 가세요.
그렇지. 친구들이 가면 가면 됩니다.
이번에는 요렇게 일 인칭 해가지고 안개가 너무 심한데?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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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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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 너무 껴서, 너무 껴서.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너무 껴서. 일 인칭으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점프맵이 안 될 것 같아. 앞이 안 보여가지고.
조심해요. 일 인칭은 여기서 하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어 앞이 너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떨어지면 안 됩니다.
괜찮아. 살짝 이 정도 이런 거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아야야야야야야. 아유, 일 인칭 말고, 말고.
알았어.
내가 불안해, 내가 불안해. 어, 내가 불안해.
음.
자, 야, 친구들 좀 올라오고 있고, 지금 앞에 또 올라가는 친구 있나요?
빨리 와요. 어, 나, 어, 잘 안 보여.
위에는 아직 안 보입니다.
안개 때문에.
안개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지금 누가 올라가고 있는지 몰라요.
사실 타워는 굉장히 쉽, 쉬운데 안개 때문에 좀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요. 요런, 요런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타워는 좀 쉽지만, 그래도 어떤 요런 장벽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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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요소 때문에
네. 조심! 아. 자, 타워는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은데요.
높지도 않고 그렇게 어렵지도 얼마 안 남았어요.
어렵지도 않아요. 아, 얼마 안 남았어요, 벌써?
그리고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요, 새로운 타워에 도전합니다. 바로 앞이 안 보이는 타워.
안, 안개가 껴가지고 어, 망, 망했다.
근데 안개 껴서 조심! 아, 미로, 미로.
어, 친구가 저쪽으로 갔으니까 약간 느낌은 이쪽으로 가면 어, 뭐야?
자, 친구가 저기 있는데요. 왼쪽에 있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왜 바로 나와?
에? 올라가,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바로 나와. 바로 나왔어.
아, 바로 나왔습니까?
뭐야?
아, 바로 올라왔습니다.
뭐야? 나 뭐야? 나 왜 잘해?
조심, 조심. 잘 안 보여요?
안개 때문에 너무 안 보여.
자, 안 보이니까요. 조심해서 올라갑니다.
아, 잠깐, 이런 데서 떨어질 확률이 높단 말이지.
야, 떨어지면 안 돼. 다시 올라와야 돼, 우리.
진짜
힘들어, 힘들어. 그냥 갑시다. 자, 조심해서.
모범생은 못 깨는 타워 있잖아요.
네, 모범생은 못 깨는 타워.
저는 모범생이니까, 모범생이니까 어쩔 수 없었죠.
사랑이 못 깼어요. 자, 그때 일곱 개 회오리에서, 네, 못 갔죠.
네.
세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그래서 조금 회오리에 대한 그런 마음이 지금 굉장히 무거워졌어요. 회오리가.
자, 어떤 분은 휴대폰으로 열 개 회오리도 한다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렵습니다.
맞아요.
어려워요, 사실.
저 못하겠다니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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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잠깐 저 집중할게요.
집중, 집중. 야, 이거 조심!
진짜 어떻게 핸드폰으로 열 개를 해요?
아, 자, 어떻게.
저 핸드폰으로 다섯 개도 못하겠던데.
자, 휴대폰으로 열 개를 깬다는 거 쉽지 않은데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핸드폰으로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핸드폰으로.
자, 오늘은요, 사랑이가 앞이 안 보이는 타워 올라가고 있는데, 아니야, 사랑아, 사랑, 일 인칭 안 된다니까.
네. 안, 안개가 껴가지고.
안 보이잖아.
아니야, 괜찮아.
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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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여기서 좀 이게 굉장히 빨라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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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어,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오! 오! 야. 어, 조심, 조심, 조심.
다음 거 뜰게요. 요렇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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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왜 아빠가 더 그래요?
<laughs> 아, 자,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coughs>
아, 보는 사람도 이렇게 애가 탑니다, 여러분.
애 같아, 애 같아, 애 같아.
자, 애가 탑니다. 어, 빨라, 빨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상당히 빨라, 빨라, 빨라. 조심, 조심.
요렇게럼, 요렇게럼, 요렇게럼 가나요?
자, 자, 오늘은 앞이 안 보이는 타워. 근데 완전히 안 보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완전히 안 보이진 않아요.
자, 완전히 좀 안 보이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쵸?
그런 점이 좀 아쉽습니다.
자, 조심, 조심.
근데 일 인칭으로 하면 안 보여요.
아, 자, 일 인칭으로 하면 좀 안 보입니다. 자, 아, 왜 이렇게, 아, 다요.
그래서 좀 더 스릴을 느끼실 분들은 일 인칭으로 하세요.
자꾸 이렇게 답니까? 네. 자, 스릴을 좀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일 인칭으로 바꿔서 올라가면 됩니다.
네. 약간 일 인칭은 약간 이런 느낌? 앞이 잘 안 보여.
자, 일 인칭.
진짜 안 보이죠?
어, 야, 일 인칭 하면 진짜 안 보이네.
저 진짜 못하겠어요, 일 인칭으로는.
자, 일 인칭은 어렵습니다. 일 인칭 어려워요. 자, 천천히.
막, 아, 이게 왜냐면 타워도 하얀색이야.
오! 오! 아.
안개도 하얀색인데,
<laughs> 자, 안개도 하얗고 타워도 하얗고. 자, 자, 일 인칭으로 살짝 바꿔볼까?
진짜 일 인칭, 와, 잠깐만요.
일 인칭으로? 아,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아, 조심, 조심.
살짝 쿵 보이거든요?
자, 너 이러다 떨어지면 안 된다, 사랑아, 진짜.
아, 진짜 안 떨어져, 진짜.
떨어지면 안 된다, 진짜.
진짜 안 떨어져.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사랑아, 제발.
어, 여기, 여기, 오, 여기 좀, 오.
어, 잠깐만. 오!
<gasps> 어, 진짜 안 보여.
오! 자, 지금 안개 속에 갇혔습니다, 사랑이가. 여러분!
오! 와, 여기 진짜 어디야?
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자, 위에 지금 친구들 있어요, 지금 위에.
아, 이쪽인가? 아, 아, 네, 햇빛 있어가지고.
자, 위에 친구들, 가는 친구들 있었는데요. 자, 갑니다.
오, 진짜.
조심, 조심, 조심.
갑니다. 어, 이게 또,
어, 진짜 일 인칭 안 보이네요, 여러분.
일 인칭으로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올라갑니다. 쭉쭉쭉쭉.
우와, 진짜 안 보인다.
오! 아니, 그냥, 이건 그냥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일 인칭으로 갈까요, 이렇게?
야, 일 인칭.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자, 모험하지 마.
스릴 있어.
사랑아, 사랑아, 제발. 우리 안 떨어져야 돼.
스릴 있다.
떨어지면 안 돼.
<laughs> 스릴 있다.
떨어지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회오리야?
회오리, 회오리. 자, 회오리입니다.
회오리에서 삼 인칭, 아, 일 인칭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부탁!
아, 사랑아 부탁해. 야, 지금 사랑이가 아빠를 지금 갖고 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네. 자, 오케이, 왔습니다.
띠오.
이거 두두두두두.
아, 두두두두. 공중에서 두두두두.
자, 앞에 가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어디 갔나 모르겠습니다.
위로 올라간 거 아닐까요?
자, 올라갔나요, 벌써? 자, 조심, 조심, 조심. 자, 갑니다. 자, 천천히.
빨리 갑시다.
자, 천천히. 자, 조심.
오케이.
어, 자, 일 인칭으로 하면 진짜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보여가지고 일 인칭으로는 좀 많이 스릴을 느끼시고 싶은 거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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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일 인칭은 스릴 확실히 느껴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좀 해서 이렇게.
자, 조심, 조심, 조심. 아, 안개 많이 꼈어요. 안개 많이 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약간 구름 같기도 하고.
자, 구름 속에 갇혔습니다.
오, 오,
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떨어지면 안 돼, 진짜. 자, 자, 이제 다 올라왔나요?
오, 오, 아유,
다 올라왔나요? 자, 조심, 조심, 조심. 자, 조심.
<laughs> 안 떨어져요.
사랑아! 아!
진짜 왜 그래요?
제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밖에서 타워 좀 볼까요? 볼 수 있을까요?
오, 이제 한, 어, 요만큼 올라왔고.
밖에서? 아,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네.
아, 친구들 여기 올라갔네요.
아, 친구들 올라오고 있는데 사랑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갑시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여기서 제가 꿀팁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피가 있기 때문에 피를 완전 만땅으로 채우고 가세요.
자, 피를 만땅으로 채우고, 네.
왜냐면 안 그러면은 얘 다 할 수도 있거든요.
자, 피.
다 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서 일 인칭으로 스릴을 전 느끼고 싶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피 조금밖에 안 달았습니다. 자, 자, 천천히.
근데 여기는 미끄러지는 거기 때문에 스릴 느끼면 안 돼가지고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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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조심. 다 올라왔어요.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억울해요. 다시 올라와야 돼, 우리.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일 인칭으로 이런 느낌?
안 돼. 일 인칭 제발 하지 마, 사랑아. 일 인칭 하지 마. 제발 부탁해.
요런 느낌!
아, 제발.
요런 느낌!
<laughs> 제발 부탁해.
<laughs>
<laughs> 제발. 어, 여러분, 보는 아빠가 지금, 여러분, 어우. 자, 지금 가슴이 콩당콩당 콩당 뛰고 있습니다.
콩닥콩닥 뛰고 있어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다 올라왔나요? 자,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
일 인칭!
자, 볼까요? 자, 볼까요? 자, 볼까요?
볼까요?
이제 얼마?
오!
아!
끝났으니까 이제 다 일 인칭으로 가볼게요. 있는 거 다.
진짜 이러다 떨어지면 진짜, 진짜 안 된다.
<clears throat> 뭐 인사, 인사 드리는 거지, 여러분들.
예? 안 됩니다. 아, 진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야.
안 보인다고!
어? 여기 어떻게 가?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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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어? 아, 요렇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아, 순간 놀랬네, 진짜.
자, 올라, 올라왔습니까?
예!
아, 이제 저기까지부터 가야 됩니다.
우후! 어, 요만큼의 타워.
볼까요?
이게 다 안개예요.
자,
여기 보이죠? 이거, 이거, 이거.
자, 구름 속에, 안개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거 빨리 깨봅시다, 이거.
자, 조심, 조심, 조심. 다 왔습니다.
여기서 떨어진 진짜.
자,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그 마라탕 타워에 안 좋은 기억이 나요.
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에이, 설마 미로야?
미로입니까?
와, 저 레전드.
아, 미로 나왔습니다. 미로 그냥 쭉쭉쭉쭉 앞으로 가볼까요? 쭉쭉쭉쭉 왼쪽, 오른쪽. 어딥니까? 왼쪽? 아, 진짜 안 보이네. 어, 여기서 만났네요.
어, 친구.
친구 안녕? 자, 저 친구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헤이, 친구.
먼저 앞에서 올라갔던 친구인데요.
잠깐만.
길을 헤매고 있니? 어디니? 막혔어. 아까 저 친구 왼쪽으로 갔어.
모르겠어.
왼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저 친구도 믿을 만한 게 되지 않을 수도 있어.
자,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길이 좀 막혔습니다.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막혔습니다. 여기 말고 오른쪽.
아, 오른쪽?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오른쪽.
그쪽 길, 네.
잠깐, 우리가 어디서 들어왔죠?
잠깐만, 이, 이, 이쪽, 네, 이쪽인 것 같은데요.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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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제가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김사랑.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아, 이쪽 길 맞아.
갇혔어. 아, 찾았습니다.
친구 어디 갔노?
친구야, 어디 갔니?
아, 저 여기서 일 인칭으로 갈게요.
제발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진짜 그냥 아빠 화날 것 같아.
<laughs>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유후!
자, 이렇게 사랑이가 여기 앉아가지고 인사드려요.
자,
오늘은 사랑이가 앞이 안 보이는 타워를 해보았는데요. 정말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해보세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것도 재밌다!